안녕하십니까, 부사티비의 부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또 아카데미 과학의 럭키박스입니다. 럭키박스 마지막 끝물을 겨우 올라탔습니다. 이거를 구입 안 하려고 했는데 못 뽑았던 게 또 나올까 싶어갖고 혹시나 해서 한번 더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려고 이제 따끈하게 도착했는 거 아직 안 뜯고 놔뒀습니다. 여기 보시면 뜯은 흔적이 없습니다. 이거 그냥 그대로 이렇게 비닐로 이런 식으로 왔거든요. 전혀 뜯지도 않았고 뒤쪽도 뜯지도 않았고 원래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저도 지금 안에 뭐가 들은지 모르니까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이번에는 과연 뭐가 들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지금 없었던 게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는 마가크 같은데? 이 녀석은 저한테 있는지 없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없었던 것 같습니다. 마가크, 마가크네요. 마가크. 일단 보면 이렇게 전차가 나왔습니다. 전차가 여기 보면 마가크 육 비 갈바타시라고 이렇게. 이건 언제 나왔는지 이천십육 년도, 어, 벌써 사 년 전에 나온 재고가 어디서 나왔는지 창고에서 나왔겠죠. 아무튼 삼만 이천 원짜리 제품. 이 제품이 나왔습니다. 이게 기존의 구형 전차를 개량해서 이렇게 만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뭐 이스라엘에서 이렇게 만들었던지 아무튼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뭐 전문가가 아니라서, 아무튼 이스라엘 그 메르카바 그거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이 뚜껑이 우주인 전차같이 생긴, 아무튼 옛날 구형 전차를 개량해서 이제 신형 전차로 개량했는 그런 탱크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뭐야? 음, 에프포가 나왔네요. 미니형 일 대 칠십이 스케일입니다. 일 대 칠십이 레드 데블스 미 해병대 버전이고, 이것도 뭐 카토그래프 데칼이 들어있네요. 한번 개봉해볼까요? 음, 미사일이 이렇게 두 쌍씩 들어있고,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본체 body네요. 여기 조종석 두, 두 개가 들어있고, 뭐 만들어 놓으면 이쁘긴 이쁠 것 같아요. 일 대 칠십이 스케일이다 보니까 뭐 만들어 놓으면 귀여울 것 같아요. 어쨌든 이것도 제가 없는 제품입니다. 없는 제품 나왔으니까 뭐 기분 좋네요. 요거는 이만 이천 원짜리 제품. 음, 이만 이천 원짜리 제품. 그리고 어? 아, 이것도 저는 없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십팔 지 에프 십팔하고 비슷하게 생긴 뭐 그런 건데, 에프 십팔 뭐 그런 거네요. 이에프, 이에이 십팔 지라니까 이게 그라울러라는 그건가, 전자전. 아무튼 요거는 이만 오천 원짜리 제품. 섀도우 토크, 아, 섀도우 호크라고 하네요, 이게. 음, 뭐 나름 이것도 이쁘게 생겼는데요. 개봉을 한번 해봅시다. 개봉을 하면, 아, 이거는 아예 뭐 차, 본체가 날개랑 이렇게 다 한 방에 붙어 있네요. 조립은 아까 팬텀보다는 훨씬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박스에서는 세 제품 모두 저에게 없는 게 걸렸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는 절로 가고, 이거는 뭐 비닐로가 이렇게, 음, 뭐 이래 이거. 오다가 떨어졌냐? 여기가 지금 누가 뜯은 것도 아니고 누가 반품했는 거를 다시 재포장한 것도, 재포장한 흔적은 없습니다. 이거 보니까 뭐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럭키박스인데 자기가 마음에 안 든다고 뭐 반품한 사람도 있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뭐 박스는 찌그러진 건 있는데 뜯은 흔적은 없습니다. 뜯은 흔적은 없고 또 똑같은 게 나올까? 아, 어, 왠지 똑같은 것 같은 느낌인데 또 똑같은 게 또 똑같은 게 나왔네요. 졸지에 이거 마가크가 두 대가 되었네. 이거는 뭐 바로 패스하겠습니다. 아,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마지막 박스. 아, 마가크가 또 두 대가 나오. 그래도 뭐 전차가 두 대 나왔네요.
아, 이거 참, 이것도 뭐 박스가 왜 이래? 이상하게. 설마 세 개가 똑같은 거. 아, 이거 세 개 똑같으면 별론데. 과연. 아, 이번에는 완전 망했습니다. 세 개 다 똑같은 박스예요. 아무래도 이게 주문을 했는데 오랫동안 발송이 안 되더라고요. 한 일주일 걸렸어요. 근데 이제 도착했는 거라고는 뭐 아마도 재고가 없으니까 마지막 수요를 받아서 그냥 떠리로 그냥 밀어 붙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나중에 놔뒀다가 뭐 구독자 나중에 천 명 되면 뿌려야 되겠습니다. 굳이 뭐 이거를 세 개씩이나 갖고 있을 이유가 없으니까. 뭐 구독자 천 명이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간에 구독자 천 명이 되면 뭐 선별해서 이제 구독자들 선물로 나눠주는 걸로 해야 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럭키박스는 그냥 망했다. <laughs> 망했다. 그냥 그거 하나로 그냥 그런 것 같습니다. 럭키박스 이제 안 살 거예요. 마지막으로 샀는데 세 가지가 똑같이 나오다니. 흑표면 차라리 괜찮은데 뭐 일 대 칠십이 두 개에다가 탱크를 졸제 세 개씩이나 했으니까 완전 대실패입니다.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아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그만 사라지겠습니다.